나한테 조금 안 좋은 운기가 좀 들어왔을 때, 기가 약했을 때 치고 들어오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이 주변 사람들을 보면은 갑작스럽게 이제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이 좀 간혹가다 굉장히 많더라고요.
의외로 많지.
네, 그래서 이 토속신앙, 이 무속적으로 어떤 용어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풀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. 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거 좀 풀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음,
근데 이제 본인 자신이 느끼는 부분이거든.
음,
내가 이상하게 오늘 뭔가 모르게 나한테 조금, 사람 누구나 다 직성이 있다 그랬잖아요. 이 느낌 예감이 있어.
음, 음,
뭔가가 조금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마음쪽에 약간 불안한 마음이라든지 느낌이 쎄하다든지 그런 게 올 수 있어요.
음,
내지는 또 꿈으로도 받을 수 있거든.
음,
타인이 내 측근에 있는 사람, 누가 타인이 내 꿈을 꿔줄 수도 있고, 이런저런 그 여러 가지 상황이 올 수 있단 말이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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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꿈들이나 그런 직감 예감을 무시하고 넘어가요.
아, 그럼 이거 직감 예감을 포인트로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직감 예감일까요?
느낌이 뭔가가 내가 이렇게 있잖아요.
음,
뭔가 느낌이 딱 올 때, 몸수가 약간 징조가 좀 느낌이 이상하다든지, 내지는 오늘은 어디를 가는데 이상하게 가기가 싫고 기분이 아침부터 안 좋아 너무.
음, 음,
그리고 시시비가 붙을 수도 있고, 싸움이 붙을 수 있고, 막말이 오고 갈 수도 있어.
음, 음,
그런 경우를 예를 들어서 길면은 한두 달, 두세 달 전부터 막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며칠 전부터 올 수도 있거든.
음,
근데 그런 상황이 오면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. 아, 이게 뭔가가 조금 뭔가 잘못돼가는 느낌, 뭔가가 이상한 느낌, 몸수가 약간 뭔가가 이렇게 안 좋다는 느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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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선생님 아까 꿈도 얘기해 주셨잖아요. 그 꿈에는 어떤 좀 상황들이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?
꿈에는 내가 어떤 안 좋은 기운한테 쫓긴다든지 가위가 늘린다든지
아, 그런 것도 어떤 징조가 될 수가 있다.
될 수 있죠.
음. 그리고 사실 무속 안에서 이런 급살이라고 많이들 표현해 주시잖아요. 그 급살의 의미는 뭘까요?
급살은 갑자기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를 급살이라 그래요.
음, 음,
그거는 좋은 일, 결혼식을 갔다 왔든 상가집을 갔다 왔든 어디 안 좋은 데를 갔다 왔든 노중 가서 내가 안 좋은 거를 봤든 그러면서 아, 뭔가 그 딱 들어올 때 느낌이 쎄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.
음,
아, 오늘 뭔가가 기분이 좀 그렇고 몸이 무거워, 이상해. 그리고 뭔가 개운하지 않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내가 전체적으로 운기가 나한테 조금 안 좋은 운기가 좀 들어왔을 때, 기가 약했을 때 치고 들어오는 거야.
음, 음.
그럴 때.
아, 기가 약했을 때. 혹시 어떤 그 낯빛이라던가 그런 것도 좀 포함이 될까요?
그럼요.
음,
원래 보면 야, 너 병원에 좀 가봐.
음, 음,
조금 안 좋은 것 같아. 너 눈빛, 낯빛이 이상하다. 왜가 우리가 운기가 좋을 때는 야, 너 좋은 일 있을래나 봐.
음,
뭐 얼굴이 환해졌어. 뭐 아주 그냥 얼굴이 융이 난다, 광이 난다 막 이런 소리 듣는 경우 있죠.
네.
그럼 나는 아, 아무것도 없어.
음.
근데 그런단 말이야. 그럴 때는 진짜 그런 일이 발생을 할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. 좋은 일이.
아, 네.
그래서 그런 얘기 들어서 들으면 어때 우리가?
음,
기분이 괜히 좋잖아. 괜히 좋고 뭐 나쁜 얘기는 아니니까 일단 기분이 좋아.
음,
그러면은 당연히 그런 일이 생겨요. 근데 너 안 좋아. 얼굴 나쁘지. 병원에 좀 가봐라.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. 미리미리 갔다 오는 게 좋지 않아? 이럴 때는 내가 뭔가를 좀 조심해야 돼요.
음,
병원에 갔다 왔는데도 별로 이상이 없는데 왜 자꾸 그런 말을 하는지.
음,
아무 이상 없대. 근데 뭐 이래지만 그거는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거예요.
음, 음. 이해했습니다. 그러면 이런 분들이 급사를 막기 위한 어떤 이런 태도나 행동은 뭘 취해야 할까요?
정확하게 그거를 급사를 맞을 수 있다. 이 사람 수가 안 좋아. 지금 상황이 어때? 이런 거를 알 수 있다면 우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보면은 더 정확하게 나올 수도 있어.
음. 왜냐하면 이 귀신, 이런 살, 굿은 무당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우리한테 봐야 되고, 아, 빨리 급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합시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실제로 그런 경험이 내가 많았고.
음, 음. 그러니까요. 선생님은 이런 사람들의 뭐 상담이라던가 굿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.
어. 그럼요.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전에도 옛날에 이제 일인데 얼마 전에 일인데 이제 왔어. 근데 점을 보다니까 이 사람이 죽을 운이야.
아이고.
당신 10월 달에 죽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.
음,
내가 딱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.
음, 음,
그러니까 아무 일 없었어요. 그런데 미안한 얘기인데 이 10월 달을 어떻게 넘겼는지 모르지만은 당신 11월 달은 때려 죽여도 못 넘겨.
음, 네네.
내가 얘기를 했단 말이지. 그랬더니 그럼 부적을 써주세요. 자기도 느낌이 이상해서 왔어. 근데 부적 써주는 건 어렵지 않아요. 그래 지금 얼마 있지? 써줄게. 써주는 건 어렵지 않아. 근데 나 부적 내리고 싶은 마음 없어.
음, 음,
빨리 대수대명 쳐야 돼. 그랬더니 부적을 굳이 써달래. 그래서 내가 부적을 그렇게 급하게 써준다 그러면 내가 써주겠지만 이 부적 쓴다고 될 일이 아닌데 약간은 맞고 갈 수 있겠지만 이게 지금 수가 사자가 들이쳤는데 어떻게 이걸 부적으로 막니?
음, 음,
그런데 정의 써달라면 써주지만 나중에 원망은 하지 말어. 이거 갖고 소용이 없어.
음,
안 돼. 그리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아 그렇게라도 해달라 그래서 했어. 보냈어.
음.
근데 소개를 했을 거 아니에요. 소개를 해서 들어왔을 거 아니야.
네네.
딱 열흘 있다 그 사람 잘못됐다 소리 들었어.
아, 그러니까 이거를 아 진짜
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일이 너무 많은 거야. 왜 좀 말 좀 들어주지?
음, 음,
응? 그래봐야 그렇게 저기가 없는데 그 말을 좀 들어줬으면 어떻게든 살리고 봤을 건데 그렇게 고집을 피우더라고. 내가 안 좋으려고 그러면은 그 고집을 쓸데없이 부려요. 우리가 산천에 기도를 하잖아. 용궁에 기도를 하고 선왕에 뭐 산천마다 다니면서 기도를 할 때는 그 영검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야. 그냥 가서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 있다는 손님이 왔을 때 우리가 공수를 내리고 점사를 보잖아. 그냥 봐주는 게 아니고 신령님이 내려서 봐주는 거란 얘기야.
음,
그러면은 조금은 우리 얘기를 귀 기울여서 들을 필요도 있다.
음. 맞습니다. 이걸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이 분명 느끼는 게 다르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
그렇죠.
이런 부분도 있으니 꼭 참고해주고 인생 살아가시길 바랄게요.
제발 그렇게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